오늘은 민수기 삼십일 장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민수기 삼십일 장은 하나님께서 미디안에게 원수를 갚으라 하시는 말씀으로 미디안을 정복하는 이야기로 되어 있습니다. 미디안이 어느 나라인가? 일전에도 좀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브라함의 후처 그두라의 아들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처가 몇 명 있었고 그 아들들이 많이 있었죠. 그렇게 해서 형성된 민족인데 요단 동편 그 시내반도 아래쪽으로 이렇게 살던 민족이었고요. 이 성경에는 어떤 그 연관성이 있는가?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판 사람들, 미디안 상고들에게 팔았죠. 애굽으로 내려가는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았습니다. 사실 모세와도 가까운 그런 족속입니다. 모세의 처 십보라의 처가죠. 그 이드로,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족속의 딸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들을 보면 이 가까, 가깝죠. 먼 나라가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의 그 피를 타고 내려온 그 형제 족속인데요. 왜 하나님께서는 이 미디안에게 원수를 갚으라. 그것도 지금 사실 이 크게 오래지 않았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광야에 나왔을 때 제일 처음 그 길을 칼을 들고 와서 맞닥뜨린 족속은 아말렉입니다. 근데 아말렉을 바로 진멸해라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으셨고요. 아말렉을 진멸하라 그런 거는 나중에 사울 왕 때, 그때 사무엘을 통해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 또 길을 가로막은 뭐 물도 마시지 않고 포도원도 해치 않고 그냥 지나만 가겠다 했던 에돔 족속, 형제 족속도 길을 가로막았죠. 못 가게. 그런데 그 에돔에 대한 심판도 굉장히 수백 년 후에 예, 그렇게 그 심판이 진행이 되는데, 왜 미디안은 즉결 심판하듯이 이렇게 바로 어, 진멸해라 말씀을 하고 계신가요? 여기 보니까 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런 표현을 쓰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 미디안, 원수 미디안. 삼 절에는 그걸 직접적으로 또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삼 절 후반절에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그러니까 너희의 원수일 뿐만 아니라 미디안은 내 원수다, 내 원수. 그러니까 하나님이 표현이 내 원수니까 너희의 원수이기도 하고 내 원수이기도 하고.
너는 전쟁에 나갈 만한 사람들 무장시켜서 어, 그들을 진멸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도 좀 생각을 해보면 참 은혜가 되는 말씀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마음에 합하게 살기만 하면 정말로 조건 없이 우리의 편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속썩이는 백성들이었지만 하나님은 발람의 입을 통해서 저주는커녕 말로 다 할 수 없는 축복을 쏟아내 주셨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밖으로는 환난, 안으로는 궁핍. 그래서 우리가 서머나교회 지난 온마음 기도회 때 생각을 해봤듯이 죽도록 죽음이 다가와도 그 지금 하고 있는 그 잘하고 있는 거 충성해라. 그러면 생명의 관을 내게 줄 것이다. 그 성도들의, 교회와 성도들의 환난과 궁핍, 그 아픔을 우리 주님께서 모르지 않고요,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어, 사도 바울이 예수님 만나기 전에 다메섹 길가에서 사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예, 그가 예수 믿는 사람들을 붙잡으러 다녔잖아요. 그때 부활하신 주님께서 환상 중에 나타나셔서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을 하느냐. 이 참 돌아보면 그게 참 하나님 마음이다. 핍박 당한 대상은 성도들이죠. 사실 뭐 하늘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님이 왜 나를 핍박하느냐, 이게 사실 논리상 맞지 않는데, 주님은 우리 몸에, 이 교회의 몸된 유기체의 머리가 되시기 때문에 머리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 손이 아프면 머리가 느끼고요. 머리가 아픈 거죠. 발이 아파도 머리가 아프죠. 그러니까 머리 대신 예수님이 교회가 느끼는 고통, 성도 한 명 한 명이 느끼는 고통, 아픔, 환난과 궁핍, 그런 거를 나몰라라 하시지 않고요. 한 몸 안에서, 몸 안에서 머리는 그것을 직접적으로 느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내 원수가 내 원수다. 다윗이 그런 고백을 했죠. 하나님은 내 편이시라. 우리가 하나님 마음에 합하게 사는 이상 하나님은 조건 없이 우리의 편이 돼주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죠. 그래서 그 백성들의 길을 가로막고 어, 죄를 짓게 했던 이 미디안, 이 사건이 어디로 연결이 되냐면요, 이십오 장으로 연결이 됩니다. 여러분 앞장 몇 장을 좀 한번 펴시, 펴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오 장에 가면 그렇게 돼 있죠.
이 브올, 싯딤 브올에서 일어난 사건이었는데요. 여기서 이 미디안 여인들, 모압 여인들과 함께 미인계 작전을 통해서 이것을 누가 판을 깔아줬냐면 이 발람이라는 거짓 선지자가 그렇게 했고요. 이 일로 인해서 음행의 사건이 일어나고 또 우상숭배가 일어나고 그래서 이만 사천 명이 죽게 됐습니다. 근데 그 당시 이 비느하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 이런 두 남녀가 있었는데 여기 십사 절에 보면 그렇게 돼 있죠. 죽임을 당한 이스라엘 남자 곧 미디안 여인과 함께 죽임을 당한 자의 이름이 시므리, 시므리인이고요. 어, 시므온 지파의 시므리고요. 또 십오 절에 보면 죽임을 당한 미디안 여인의 이름은 고스비라. 근데 누구의 딸이냐? 수루의 딸이다. 수루. 수루는 미디안 방백의 한 조상의 가문의 수령이었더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이만 사천 명이 염병으로 죽게 됐는데 십칠 절에 미디안인들을 대적하여 그들을 치라. 이는 그들이 속임수로 너희를 대적하여 브올의 일과 미디안 지휘관 딸의 브올의 일로 염병이 일으켜 일으킨 날에 죽임을 당한 그들의 자매 고스비의 사건으로 너희를 유혹하였음이니라. 요게 그대로 삼십일 장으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삼십일 장으로 넘어오셔서 보시면 팔 절에 보시기 바랍니다. 팔 절에 남자들이 다 죽었어요. 그런데 팔 절에 그 죽인 자 외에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의 왕들은 에르와 레겜과 수루와 후르와 레바이며 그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발람도 결국 죽게 되고요. 여기 다섯 방백이 나오는데 수루가 있죠. 수루 가운데. 이 수루의 딸이, 그러니까 방백의 딸, 존귀한 자죠. 방백의 딸이 고스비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므온 지파의 이 시므리라고 하는 이 지도자 두령 중에 한 명이 이 수루의 딸 고스비와 함께 음행의 사건을 일으켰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걸 보면 정확하십니다. 하나님의 이 공의는요, 정확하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예, 갚을 걸 갚으시고 예, 용서하시더라도 반드시 희생의 피를 통해서 그것을 용서하시고 해결해 가시는 분이시죠. 이런 걸 보면 아, 죄를 짓는 것도 잘못하는 일이지만 죄를 짓게 하는 거, 그건 더 잘못하는 일입니다. 예, 예, 여러분 시편 일 편에 보면 복 있는 자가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는다라는 표현이 뭐냐면 이런 높은 단에 의자를 펴고 앉아서 죄의 선생 노릇을 하는 자들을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은 자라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죄를 지어보고 아, 이러면 되네, 이러면 통하네, 이러면 성공하네 라고 미리 자기 경험을 다 하고 나서 그 축적된 노하우를 통해서 높은 보좌에 마치 앉아 있어서 죄를 동, 동참시키는 그런 선생들, 그 사람들이 바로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은 자입니다. 가끔 그런 경우들이 있죠. 자기는 뒤에 앉아가지고 이런 조종 저런 조종 다 해놓고 실질적으로 죄는 다 딴 사람이 짓게 하는 그런 공범 조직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미디안이 그러한 죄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죄를 짓도록, 죄를 짓도록 조종하고 유혹에 덫을 놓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에 빠지게 하고. 예. 그런데 이 죄를 짓도록 유혹하는 이 미디안의 이 죄보다 더 큰 죄는 뭐냐? 거짓 선지자, 이 발람에 대한 심판, 이 거기 또 등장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에 보시면 그렇게 되어 있죠. 십육 절에 보라, 이는 이들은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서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죄를 짓는 것도 문제이지만 죄를 짓도록 만드는 것, 예, 그것도 큰 문제이고 더 나아가서 거짓 선지자의 심판은 더 크다. 예를 들면 그런 겁니다. 남을 한 대 때렸어요. 사람을 때렸다 그러면 감정과 몸에 상해를 입히죠. 상처를 줍니다. 그런데 그거는 치료를 받고 화해를 하고 하면 해결이 됩니다. 그런데 유혹에 덫을 놔서 죄를 짓게 했다. 그러면 그 죄로 인해서 영혼을 파괴시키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기 때문에 죄를 짓게 만드는 그 죄는 더 크다는 거예요. 지금 미디안을 하나님이 즉결 심판해서 당장 진멸해라 하는 게 그런 이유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지극히 작은 어린아이 하나라도 실족시키는 자는 내가 그 죄를 없다 하지 않겠다. 그 죄를 반드시 묻겠다. 그런 말씀을 하셨죠. 실족을 시킨다 하는 거는 나의 삶을 보고 내 행동을 통해서 어느 누군가를 시험 들게 만들고 죄에 빠지게 만드는 일입니다. 우리 주님이 그거를 묻겠다 하시는 거예요. 그런 거를 보면 굉장히 우리 삶을 조심해야 합니다. 나를 통해서, 내 행동을 통해서 어느 누군가가 죄에 빠진 일이 생긴다든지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진다든지 예배 생활이 중단된다든지 그런 경우들이 사실 허다하죠. 많습니다. 나는 누구 때문에 상처받아서 예배 지금 안 나가고 있습니다. 물론 예, 그 어떤 실, 상처를 받았다는 그 사람에게만 책임이 있는 건 아니죠. 다 서로에게 여러 가지로 공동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이 뭐 예를 들어서 뭐 저를 보고 목사도 저렇게 사는데 뭐, 뭐 그런 마음을 갖게 된다 그러면 그 사람을 실족시키는 죄를 하나님이 찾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늘 잘 돌아봐야 됩니다. 누구든지 실족시키는 일이 없도록 예, 우리를 늘 돌아보고 지금이라도 나로 하여금 실족한 사람이 있었는지 생각이 나면 반드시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 앞에 꺼내놓고 회개하고 부지불식간에 그럴 수 있죠. 그래서 더 조심해야 합니다. 나로 인해서 어느 누군가가 죄를 짓게 됐다. 그건 미디안의 죄입니다. 우리가 그거 항상 기억하고 살아야 합니다. 미디안의 죄는 아말렉의 죄보다 더 큰 겁니다. 칼 들고 나와서 너희 못 간다, 길을 가로막는 죄보다 유혹에 덫을 놓고 죄에 빠지게 하는, 죄를 짓게 만드는 그 죄는 더 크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일들이 우리의 삶에 일어나지 않도록 늘 조심해야 한다 하는 것을 알게 되죠. 그래서 우리의 삶에는 늘 예수님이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수님 없이 설 수 없고, 우리가 그 아들의 피와 그 죽음과 부활의 은총이 그래서 날마다 필요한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의 공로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보면 여기 계신 저를 비롯해서 모든 분들이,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한 사람도 실족시킨 일이 없습니다. 자신하시는 분들은 한번 고백하셔도 됩니다. 그런 분들은 바로 천국 직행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런 사람이 없다는 거죠. 나로 인해서 실족하지 않은 사람이 없다. 우리는 부지불식간에 두쿠튼 실족할 수 있는 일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가 돌을 들어 누구에게 던질 만한 자격도 없고요. 그래서 늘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필요한 거고요. 그래서 늘 우리의 삶을 통해서 어느 누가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늘 우리 삶을 돌아봐야 한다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도 이렇게 해서 전쟁에서 돌아왔습니다. 승리를 하고 돌아왔죠. 만 이천 명, 숫자로 이기는 게 아님을 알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여기 말씀에 보면 여기 십사 절에 보니까 모세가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천부장과 백부장들에게 노했습니다. 왜 노했냐? 여자들을 대거 살려왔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십육 절에 이 모세를 통해서 봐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범죄하게 했는데 왜 여인들을 다 살려왔냐? 그래서 모세의 대처는 뭐냐면 남자를 아는 여인들은 다 죽여라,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인들을 살려라, 이런 대책을 내놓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뭐냐? 이게 헤렘이라는 성전입니다. 우리가 여호수아에 가면 수없이 이런 장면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 가끔은 초신자들이나 많이 지식을 쌓고 배운 사람들, 예, 학자들, 이런 분들이 이게 소화가 안 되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아니 어떻게 이렇게 생명을 어린아이, 여자, 남자 할 것 없이 이렇게 진멸을 시키고 이런 일들이 있느냐. 소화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를 잘 소화를 시켜야 합니다. 이게 뭐냐? 보이는 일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게 헤렘이라는 성전이 거룩한 전쟁인데요. 인생에 가지고 있는 죄의 깊은 뿌리가 뭐냐? 그 죄의 뿌리의 깊이를 알게 되면요, 하나님이 이 죄의 뿌리를 정말 말 그대로 뿌리채 뽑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여기 담겨 있는 거예요. 하나의 여지라도 남겨서 선택된 거룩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의 나락에 떨어지거나 유혹을 받아 넘어가거나 그런 일들을 원천 차단시키는 거룩한 전쟁들입니다. 그래서 이 구약에 나오는 이 거룩한 성전들, 헤렘들, 그런, 그런 시각을 가지고 봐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이 또 그렇죠. 끊임없는 영적 전쟁 가운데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잠시 한눈을 팔고 잠시 마음을 놓고 그러면 계속해서 이런 전쟁에서 쓰러질 수밖에 없는 거죠. 내 깊은 죄의 깊이가 어떠한가를 보게 되고요. 그래서 내 연약함이 어떠한가를 또 깨닫게 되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정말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그렇게 우리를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렇게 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도 그런 겁니다. 죄인은 용서하고 사랑하지만 죄는 철저하게 보이지 않는 마음의 영역까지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여기 또 뒤쪽에 보면 이 시체를 만진 자 다 삼 일 칠 일 동안 몸을 깨끗하게 하고 다 정결하게 해라. 이십이 절에 보면 그 문 동철 여러 탈취물들이 있죠. 전쟁에서 승리했으니까. 그래서 이십삼 절에 보면 어떻게 말씀하는가? 불에 견딜 만한 모든 물건은 불을 지나게 해라. 예, 불 소독을 하라 하는 겁니다. 또 그리하면 깨끗해지는, 다만 정결하게 하는 물로 그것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불에 견딜 만한 모든 것은 물을 지나가게 할 것이라. 불로 할 건 불로 하고 물로 씻을 건 물로 씻고, 영적으로 보면 이 성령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이 불과 같은 소독과 물과 같은 은혜를 통해서 그의 심령과 삶을 깨끗하게 해라. 또 이 문자 그대로 보면 이게 다 정결례입니다. 소독을 통해서 회중 가운데 이 전염병이나 피가 묻고 세균을 득실득실하게 묻혀가지고 예, 그렇게 회중에 들어오면 이게 전염병이 창궐하게 되죠. 이런 것들을 원천 차단시키는 이 정결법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 이런 말씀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늘 우리의 의지할 거는 예수님, 우리의 늘 바라볼 분은 예수 그리스도, 또 그분의 은혜와 그 보혈과 그 은총을 통해서 우리가 정함을 받고 살아간다. 예, 그런 사실을 늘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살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해 주와 동행하는 복된 삶을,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말씀을 통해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너의 원수가 내 원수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픔도 아시고 우리의 기도 제목까지도 다 아시는 분이심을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머리 되신 예수님께서 손의 아픔, 발의 아픔, 마음의 아픔까지 다 아시고, 그래서 우리의 모든 작은 외침과 부르짖음도 하나님 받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우리의 마음을 쏟아드리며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미디안과 같이 세상에 덫이 놓여지고 유혹이 놓여지고 그렇게 우리를 죄에 빠져 쓰러지게 만들어 가고자 하는 그런 여러 것들이 있습니다. 주님은 그 모든 죄의 뿌리까지 다 뽑아내기를 원하시는데 우리가 늘 눈을 크게 뜨고 살게 하시고 분별력을 더하게 하시고 늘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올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